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수진입니다. 오늘 구독자분들과 함께 에이다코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월봉상 흐름을 보시게 되면 강력한 상승 흐름이 마지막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고점을 구성한 이후에 이 급격한 조정 흐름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왜냐하면 이 에이다코인의 호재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을 바탕으로 강세 랠리가 나온 다음에 또 이러한 일정으로 인해서 조정 구간, 급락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바로 일정으로 인해서 강한 상승을 분출하는 고래들. 이 고래들이 좋은 상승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서 이 고점 구간에서 엄청난 대량의 물량을 쏟아내면서 이 급락하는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왜냐하면 과거에 역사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을 때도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일정으로 강세 흐름이 나왔던 거고, 그리고 조정 구간이 나올 때도 이러한 일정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이 고래들의 물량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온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이 마지막 역사적인 랠리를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일정을 앞두고 있을까요? 바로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앞두고 있죠. 자, 이 토큰 소각 일정 코인상에서 가장 큰 호재 중에 하나죠. 자, 많은 분들이 소각 일정이 호재인 것은 알지만 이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뭐 잘 모르시는 게 사실입니다. 제가 오늘 그 방법까지 하나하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소각 이슈가 나오게 되면 오백 퍼센트에서 많으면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정말 좋은 상승 많이 보여주죠. 자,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이렇게 상승폭을 많이 보이는지 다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자, 다들 아시다시피 이 에이다코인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구죠? 결국에 이 재단 측의 고래들, 이 큰손들이죠. 이 큰손들이 전체 물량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들도 수익을 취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호재 일정을 바탕으로 가격대를 끌어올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자신들의 물량을 받아줄 많은 거래량을 유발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고래들 큰손들은 토큰 소각 이슈를 이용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. 자, 어떻게 상승을 만들어낼까요? 자, 지금부터가 영상의 핵심입니다. 자, 큰 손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겠죠. 자, 이 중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소각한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거죠. 자, 그런데 일부 물량을 소각한다고 해서 이 재단 측의 고래들한테 안 좋은 게 아니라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천이백 원대에서 매도를 했었을 때 가치를 예를 들어서 일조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부 물량을 소각한다는 것은 여기서 십 퍼센트, 약 천억 원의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이 토크, 토큰 소각 이슈로 가격을 두 배만 그리고 세 배만 높여서 매도할 수 있게 되더라도 남은 구천억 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
일조 팔천억 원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세 배만 늘리더라도 이조 칠천억 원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큰 손들 입장에서는 일부 비중을 포기하고 나머지 비중을 통해서 수천억 원, 수조 원의 이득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렇지 않고서 이들이 왜 소각을 진행하겠습니까? 결국에 이득이 있기 때문에 보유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이 법칙을 잘 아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토큰 소각이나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옵니다. 자, 평균적으로 일정 임박하기 전 이 주에서 삼 주면 강력한 상승 대부분을 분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소각 일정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현재 구간에서부터는 언제쯤 흐름이 나오겠구나, 우리가 이 비중 자체를 어떻게 늘려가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가, 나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? 바로 이 매도 타점입니다. 자, 왜냐하면 강세 흐름이 나오게 되고 이 고점 부근에서 이 소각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 큰 손들, 고, 고래들은 물량을 그때서부터 매도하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가격은 당연히 조정을 보이겠죠. 그래서 이 고점에서 이 고래들의 물량이 쏟아지기 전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이 핵심 타이밍이 바로 이 소각 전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우리가 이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이 고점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최근에 소각 일정이 다가오면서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, 제가 시-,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를 통해서 추가적인 설명 도와드리고, 그 다음에 에이다코인 소각 일정과 목표가 매수가에 대한 타점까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소각이 이-, 있었던 코인들 방금 설명드린 대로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이 아르고코인, 제가 사월달 초반부터 엄청나게 바닥권에서 강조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받아, 잡아드렸는데 매수가로는 팔십 원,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삼백오십 원, 이 차 목표가 사백오십 원 잡아드렸죠. 자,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무난하게 도달했고 이 차 목표가 역시 무난하게 도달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목표가 이상으로 추가적인 상승 더 나왔었죠. 자, 근데 이런 부분에서 욕심을 보이시면 안 됩니다. 자, 왜냐하면 그 뒤에 어떠한 흐름이 전개됐죠? 바로 이 급락이 나오면서 오히려 욕심을 부리신 분들은 제대로 수익을 보기가 힘들었죠. 그리고 이 단순한 매수가 목표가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소각 발표 예정 매도하셔야 되는 매도 일자까지 잡아드리고, 그리고 이 자료집 역시 바로 받을 수 있게 제가 안내드렸죠. 자, 그리고 최근에 잡아드렸던 이 퍼치펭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이 퍼치펭귄이 바닥권에서부터 엄청나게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. 특히나 이 소각 일정 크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얻어가셔야 된다라고 언급드렸죠. 자, 그래서 이 매수가로는 십오 원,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사십 원, 이 차 목표가 육십 원 잡아드리면서 안전하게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 모두 다 도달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역시 매수가를 포함해서 목표가 그리고 언제 전량 매도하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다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네, 그래서 최근에 이 퍼치펭귄 타점 놓치신 분들 오늘만큼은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. 현재 이 수많은 업비트 코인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에이다코인 현재 가장 집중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분석 자료집만큼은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고, 최근에 이 소각 일정이 나오는 코인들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정말 좋은 흐름 보여주는 코인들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일정이 발표되기 전부터 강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소각 일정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러한 기회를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분석 자료 내용 보시면 이 페이지, 삼 페이지 제가 토큰 소각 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준비했고, 그리고 사 페이지에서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에 한해서 이 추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습니다. 자, 일단 이 자료집 공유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다가 고점 부근에서 소각에 대한 긍정적인 호슈, 호재 이슈가 나오게 되면 우리가 설정한 목표가 이상으로 잠깐의 상승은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고점에서 큰 손들, 고래들이 순간적으로 물량을 쏟아내면서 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 많다라고 설명드렸죠. 자, 이전에 잡아드렸던 아르고코인이 그랬습니다. 자, 우리의 목적은 뭐죠? 결국에 이 큰 손들의 흐름에 동참해서 안전한 수익을 즐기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마-, 마무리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. 자, 그 뒤에 나오는 이 조정 구간은 우리가 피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토큰 소각 일정에 맞춰서 일정 매매하시는 부분 꼭 기억하시고, 자, 그러면 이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텐데, 자, 받아보시는 방법, 안내 분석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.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에이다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예시 코인들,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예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분석 자료집 누구든 무료로 받을 수 있게 안내드렸었는데 자료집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. 당연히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저희 개인 번호니까 여기 번호로 편하게 수, 편하게 에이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죠. 기회는 생각보다 자주 오지만 그 기회를 잡으신 분들이 없는 것이라고요. 이번에야말로 좋은 기회 잘 잡으셔서 큰 수익 벌어가시면 좋겠습니다.